이 두 가지 색소를 준비해야 돼요. 먼저 첫 번째로 일 차 색소로 선을 하나씩 전부 그려주세요. 반대쪽 눈썹도 똑같이 해줘야겠죠?
처음부터 꼼꼼히 채우기보단 여러 번 시술하면서 사이사이를 한번 채워보세요. 그 색소가 조금씩 올라가게 되면서 색이 선명하게 잘 보일 거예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모든 시술은 첫 시술부터 진하지 않게 하셔야 돼요. 눈썹의 테두리 라인만 진하게, 역시 안 예쁘겠죠? 그리고 꼭 앞부분은 연하게 해야 자연스러워요.